안녕하세요, 임용한입니다. 한니발의 전쟁, 지난 편에는 칸나의 전투를 살펴봤습니다. 사실 칸나의 전투는 저 뒤로 가야 되는데 어쨌든 유명한 걸 해야 관심을 끌 것 같아서 칸나의 전투부터 했는데요. 음, 근데 실제로 조회수 별로 나오지도 않았어. <laughs> 오늘은 앞으로 돌아와서 젊은 한니발의 전쟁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니발의 아버지 하밀카르는 카르타고의 명장이었습니다. 시칠리아를 로마에게 빼앗기자 분기탱천하죠. 이게 로마에게만 화가 나는 게 아니라 본국인 카르타고에도 화가 납니다. 이런 정치인들 데리고는 도저히 전쟁 못하겠다. 이래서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스페인으로 가서 자신의 도시를 건설합니다. 카르타고 정치인들이 전쟁하는 데는 참 문제가 많은 건 맞는데, 음, 하밀카르가 또 이렇게 했다는 게 또 자신의 정치적 야심이 없다고 말할 수도 없어요. 아무튼 그래서 카르타고는 카르타고대로 계속 하밀카르를 견제하는데 그건 나중에 살펴보기로 하고, 하여간 이런 관계 속에서 하밀카르가 뉴 카르타고를 건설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가 뜻을 이루기 전에 사망하게 되죠. 하밀카르가 사망할 때 아직 한니발은 젊었기 때문에 사위였던 하스드루발이 하밀카르의 군대를 인수합니다. 그런데 하스드루발도 스페인 부족들을 정복하다가 그만 자객에게 암살되고 맙니다. 하스드루발을 요절하자 모든 군대가 젊은 한니발을 그들의 지도자로 선출합니다. 이렇게 돼서 이십 대의 청년 한니발이 아버지의 군대를 인수합니다. 한니발은 차근차근히, 그러나 로마가 눈치채지 못하게 이탈리아 침공을 준비합니다. 로마로 가기 위해서는 먼저 스페인에서 자기 기반을 확고하게 다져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점령해야 하는 도시가 사군툼이었습니다. 사군툼은 현재 발렌시아 지방에 있는 사군토라는 도시입니다. 그러면 이 사군토가 왜 중요한가? 하밀카르가 세운 뉴 카르타고는 현재의 카르타헤나라는 도시입니다. 이것은 스페인의 이베리아 반도의 남쪽 지방에 있는데 지금도 스페인 해군 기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진해 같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가 항구로도 훌륭하고 방어로도 훌륭한 아주 훌륭한 요새 도시라는 거죠. 이런 요새 도시에 자리 잡고 있으면 남이 공격하기는 힘들지만, 근데 한니발의 꿈은 이제 나가는 거잖아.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카르타헤나에서 피레네 산맥으로 가는 길가에 있는 부족들을 통합해야 됩니다. 특히 해안 지방으로 가는 도로가 중요했는데, 이 사군툼이라는 곳은 이베리아 반도의 카르타헤나에서 피레네 산맥의 딱 중간 지점에 있습니다. 이게 항구 도시는 아니지만 바로 그 아래가 항구인데, 지도를 자세히 보시면 옛날에 배들이 항해하기 위해서는 해안선을 따라가거나 아니면 섬과 섬 사이를 징검다리처럼 지나가야 돼요. 그런데 이곳이 왜 중요한 항구겠어요? 로마에서부터 보시면 중간에 사르디니아, 코르시카, 그리고 팔마, 요렇게 섬들이 이어지면서 이베리아로 오는 절묘한 징검다리입니다. 그러니 한니발이 피레네 산맥을 넘어서 로마로 진군할 때 로마의 해군이 사군툼으로 들어오면 바로 뉴 카르타고를 압박하고 한니발의 보급로는 끊어지게 됩니다. 로마군이 오지 않아도 이 부족들을 평정해 놓지 못하면 사군툼이 카르타고를 공격하면서 한니발의 후위가 끊어지게 되죠. 이 사군툼은 당시 일대에서 가장 큰 도시였습니다. 스페인 부족들이 아직 통합이 안 돼 있지만 한니발의 세력이 성장하면 제일 먼저 카르타헤나를 위협할 곳이 사군툼이었죠. 그래서 한니발이 없을 때 사군툼이 부족을 결집시켜서 한니발을 쳐도 한니발이 위험하고 사군툼이 로마군을 끌어들여도 위험합니다. 이래서 사군툼을 반드시 점령해야 했는데 한니발은 사군툼을 공격하기 전에 뉴 카르타고 주변의 부족들부터 평정하려고 합니다. 기원전 이백이십 년에 한니발은 먼저 남쪽으로 내려가서 지브롤터 해협 쪽에 있는 올카데스족의 수도 카르테이아를 공략합니다. 사군툼에 관심이 없는 척하고 로마도 방심시키려는 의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실 남쪽에서 북쪽까지 주변 부족을 먼저 제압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올바른 길이죠. 하밀카르가 스페인을 침공하자 카이사르가 브리타니아에 침입했을 때처럼 스페인 부족들 사이에도 침략에 대항하기 위해서 우리도 뭉치고 통합 지도자를 뽑아야 한다, 이런 생각이 생겼을 겁니다. 원래 이게 부족 사회가 잘 통합이 안 돼요. 이유는 다 공감을 해요. 우리도 뭉쳐야 산다. 뭐 그건 알아. 좋아. 근데 누구를 대장으로 할 거야? <laughs> 대장이 있어야 되잖아. 어, 맞아. 하지만 나도 못할 거 남이 하는 꼴도 못 봐. 뭐 이렇게 됩니다, 대부분. 그래서 이게 부족 사회가 스스로 통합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국가의 발전에 전쟁이라는 것이 참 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전쟁이 통합의 촉진자가 되는 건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병을 치료하는데 좋은 요법이 있는데 굳이 어디 잘라내야 되냔 말이죠. 이건 최후의 방법이라고요. 그런데 인류 역사를 보면 선한 방법을 사람들이 채택하지를 못해요. 꼭 전쟁을 겪고 재난을 겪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길을 따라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가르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올바른 방법이다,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자는 것이 아니고, 우리 다음 세대에는 이제는 더 이상 전쟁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회가 통합할 것이 아니라 선한 방식으로, 좋은 방식으로 좀 더 올바른 미래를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하기 위해서 역사를 공부하고 전쟁사를 공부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쟁으로 통합하자. 이러지 않는 사회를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고 역사의 목표라는 겁니다. 좌우지간에 이때 스페인 사람들은 역사 공부를 안 했는지 아니면 우리처럼 역사 공부 옛날에도 실천을 안 했는지 스스로 통합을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니발의 정복전쟁을 시작하면 그들도 통합하려고 하겠죠. 한니발은 이것도 예측했습니다. 따라서 이들이 합치기 전에 쳐야 했어요. 그리고 공격을 시작하면 단숨에 끝내야 했습니다. 시간을 끌면 자극을 받은 이들이 빠르게 결집할 것이기 때문이죠. 이 과정에서 벌어지는 것이 기원전 이백십구 년에 벌어진 타구스강 전투입니다. 한니발은 기원전 이백이십 년에 남부 지역을 평정한 후에 중부 지역인 바카이 부족을 타겟으로 삼습니다. 헤르만디카와 아르보칼라라는 도시를 함락시킵니다. 헤르만디카는 지금의 살라망카입니다. 그러니까 마드리드에서 서쪽으로 간 이베리아 반도의 중앙부 지역입니다. 즉 중부 내륙 지역으로 진출한 거죠. 한니발이 걱정했던 대로 한니발이 이렇게 중부 지역에까지 손을 펼치자 여러 부족들이 결집하기 시작합니다. 패배했던 헤르만디카가 작년에 패배했던 올카데스인과 힘을 합칩니다. 그러자 아마 다른 여러 부족들도 합류했던 것 같습니다. 카이사르가 갈리아를 정복하자 베르킨게토릭스가 갈리아 부족들을 연합시키듯이 이때의 스페인의 영웅은 누군지 모르지만 하여간 누군가가 부족들을 통합하기 시작합니다. 마드리드 아래쪽에서 서쪽으로 포르투갈 쪽으로까지 이베리아 반도를 남북으로 나누면서 동서로 수평으로 쭉 흐르는 강이 있습니다. 이 강이 타구스 강입니다. 스페인에서 제일 긴 강으로 강의 길이만 천 킬로미터가 넘는다고 그래요. 오, 대단하죠. 바카의 원정을 끝낸 한니발은 뉴 카르타고로 복귀하기 위해서 타구스강 근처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결집한 반 한니발 부족 연합군이 한니발군을 습격합니다. 강을 따라 이동하는 한니발군에게 스페인 부족 연합군이 덮쳐듭니다. 예, 부족군은 상태가 여러 가지니까 제가 여러 가지로 나눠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타구스강은 길이가 천 킬로미터나 되니까 지형이 똑같지는 않겠지만 사진으로 보면 이 협곡 사이로 흐르는 사진이 많아요. 그런 거 봐서는, 그리고 한니발이 강가로 이동했다는 걸 보면 양쪽이 협곡이고, 어, 주변에 평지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곳에서 덮쳐오게 되면 완전히 포이는 데다가 여기는 낮고 이쪽은 높은 지역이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전투는 완전히 불리해집니다. 더욱이 당시 스페인군의 병력은 십만이었다고 했습니다. 십만이야 과장이겠지만 한니발 군보다 병력이 압도적으로 많았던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생각지 못한 급습을 당한 한니발군은 혼란에 빠집니다. 자, 이번에 한니발을 선택한 이유가 전술의 천재, 작전술의 천재인 한니발의 능력을 살펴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이 첫 전투에서부터 한니발의 능력이 발휘됩니다. 한니발을 평가한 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는 위기를 맞이하면 전혀 위축되지 않았다. 오히려 더 탁월한 능력을 선보였다. 이 말은 한니발이 아군과 적군에 대한 행동에 대해서 판단이 빠르고 정확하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지형에서 A하고 B가 붙어요. 누가 이길까? 보통의 지휘관들은 예를 들어 지금 스페인군이 습격을 해서 카르타고군을 동요시켰어요. 이때 보통 지휘관들은 아, 우리가 초전의 기선을 제압했다. 또는 초전의 기선을 제압당했구나. 이런 식으로 해석합니다. 또는 이런 식으로 사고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선을 제압했으니까 유리하고 승리에 가까워졌다. 아니고 우리가 기선을 제압당했으니까 이거 잘못하면 망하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면 한니발 같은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진짜 능력 있는 지휘관은 이런 추상적인 상황 설명을 자신의 두뇌에 허용하지 않습니다. 아, 우리가 유리하거나 불리한데 큰일 났네. 이렇게 안 해요. 이런 식으로 하죠. 앞으로 십오 분 동안에 일중대는 절반이 죽겠구나. 삼중대는 우왕좌왕하겠구나. 따라서 대대장을 보내서 단호하게 지휘를 하면은 바로 진정이 될 거다. 오중대는 그것도 소용없다. 벌써 튀었을 거다. 그러니 오중대 앞으로 빨리 기병대를 보내서 날뛰는 자를 바로 처치해버리고 강제로 돌려라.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정황을 머릿속에 그립니다. 이런 지형에서 사기가 오른 적들이 몰려오면 아군이 십 퍼센트는 희생을 내겠구나. 하지만 방어선이 무너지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섣불리 이동하는 것보다 여기서 방어를 굳히는 편이 낫다. 뭐 이런 식의 구체적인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한니발도 이런 거죠. 이게 한니발의 능력입니다. 부하들도 한니발의 이 능력을 알기 때문에 위급한 상황에서도 그의 명령에 복종합니다. 자, 이 전투로 돌아와서 이런 상황에서 지형이 불리하다. 그리고 강으로 뛰어들었다가는 대형이 흐트러지게 되죠. 아무래도 물살 속에서는 밀집 대형을 유지할 수가 없으니까요. 이때 강의 깊이는 그렇게 깊지 않아서 도보로 건널 수 있었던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흩어지게 되면 이거는 그야말로 스페인군이 바라는 바입니다. 이렇게 일종의 야만전사 같은 이렇게 힘 좋은 애들이 물속에서 난전을 벌이면 카르타고는 필템, 필패입니다. 한니발은 병사를 진정시키고 강기슭을 배경으로 방어진을 펼칩니다. 이렇게 되면 배수진이 되니까 극도로 불리할 것 같지만 배수진도 장점은 있어요. 병력이 부족한 상태에서 이렇게 강을 배경으로 배수진을 치면 적군이 뒤로 돌아오거나 측면을 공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대체적으로 방위를 굳히고 정면에 정면 상대하면 됩니다. 한니발은 기습을 당하고 카르타고 군이 당황했지만은 경거망동하지 않고 강기슭을 등지고 방어를 굳혔습니다. 당황하고 어느 정도 피해는 입었겠지만 카르타고군은 진지를 지켜냅니다. 반면에 스페인 부족 연합군은 흥분했던 것 같아요. 아마도 그들은 과도하게 희망과 체력을 쏟아부었을 겁니다. 결국 밤이 되자 이들은 지쳐 떨어집니다. 한니발은 이것도 예상했죠. 한니발은 이때를 노렸죠. 즉시 병력을 움직여서 강 건너편으로 이동합니다. 날이 밝자 스페인 연합군은 입안에 들어온 고기를 놓쳤다고 펄펄 뛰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강 건너를 보니까 한니발군이 멀리 가지도 않았고 강을 건넌 뒤에 진을 펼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또 희한한 게 진 자체가 되게 엉성해요. 이때 한니발군은 바카이아 원정에서 얻었던 전리품도 잔뜩 가지고 가고 있었는데 기록에는 없지만 전리품 수레도 어느 정도는 버리고 갔을 것 같습니다. 단 전부는 안 버리고 갔을 것 같아요. 왜? 그래야 적이 강 건너 카르타고군을 공격하러 오게도록 유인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스페인군은 여러 도시, 부족군이 혼합된 군대였습니다. 기록에는 병력이 십만이 넘었다고 했는데 숫자는 과장인 것 같아요. 그러나 한니발보다 많았던 건 분명하죠. 한니발은 이들의 다음 행동을 정확히 예측합니다. 스페인군이 보기에 한니발군은 수도 좋고 사기도 떨어졌습니다. 지금 보니 진지도 허술하고 달아날 힘도 없어요. 지금 공격하면 승리는 따놓은 당상이죠. 한니발군이 약탈한 재산도 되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뿐인가? 저들이 약탈한 게 내 것만 약탈한 게 아니잖아. 남의 도시에서 약탈한 것도 잔뜩 가지고 있어요. 그것도 먼저 되찾는 사람이 임자죠. 아무튼 스페인군 중에서도 이게 좀 의심스럽다, 신중해야 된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다수가 모이고 지금 눈앞에 재물이 왔다 갔다 하면 항상 강경론이 이깁니다. 이건 제 추론이 아니에요. 기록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리비우스의 로마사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페인군은 한니발이 패배를 두려워해서 물러났다. 강만 건너면 스페인의 승리는 따놓은 당상이라고 확신했다. 그리하여 스페인 병사들은 사령관의 명령을 기다리지도 않은 채 함성을 지르며 무질서하게 강으로 뛰어들었다. 사령관의 명령을 기다리지도 않고 뛰어들었다. 근데 이때 사령관이 통합사령관이 있기는 했겠지만 결국 부족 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먼저 가서 잡자였고 대형도 갖추지 않았죠. 스페인군이 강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당연히 물살 때문에 산산이 흩어졌겠죠. 기다리고 있던 한니발은 기병대를 강으로 투입합니다. 강 한복판에서 전투가 벌어집니다. 훗날 로마군과 싸울 때도 한니발의 기병대는 천하무적이었습니다. 이들은 중세 기사 수준까지는 아니라도 무장을 잘 갖춘 중갑 기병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병을 강속으로 투입하는 거는 굉장히 보기 드문 사례 같은데요. 사실 아예 그런 사례가 없진 않아요. 물속은 몸을 움직이기 힘든 것입니다. 강 밑에 돌 같은 게 많으면 말도 이 돌을 헛집어서 발목을 부러뜨리거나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타구스 강의 강 밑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도보로 건너는 수준이었다고 하니까 물이 깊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물살은 의외로 빨랐던 것 같아요. 사진으로 봐도 이게 물살이 꽤 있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 강이라는 건요, 표면은 잔잔해 보여도요, 최소한 어디 한두 군데는 물살이 빠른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살이라는 게 생각보다 무섭습니다. 진짜 제가 직접 경험해 본 적도 여러 번 있는데요. 물살이 좀 빠른 계곡은 허리는 고사하고 무릎까지만 와도요, 몸이 안 움직여요. 발을 떼기가 힘듭니다. 아무튼 이 타구스강이라는 것은 바닥의 상태나 물살이 말은 버틸만 하고 보병에게는 힘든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보병들은 발 디딜 곳을 찾고 자세를 찾기 힘들고 대형은 이미 망가진 상태였어요. 반면에 카르타고의 정예 기병들은 한니발의 믿음대로 훈련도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기병이라고 해도 물에서 움직임이 평지 같을 수는 없지만 이 물에서 평지처럼 움직이면서 보병들을 학살합니다. 스페인 병사들은 기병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물살이 빠른 곳, 깊은 곳으로 도망쳐야 했습니다. 분명히 기병들이 처음부터 보병들이 강기슭 육지로 나가는 퇴로를 막고 깊은 쪽으로 움직이도록 유도했을 겁니다. 깊은 곳으로 간 병사들은 익사했고, 살아서 하류로 떠내려간 병사들은 어느새 하류로 와서 강을 차단하고 있는 코끼리 떼에 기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전투를 보면 한니발은 이미 내 손 안에 있으리다. 모든 상황을 예측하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놨던 거죠. 코끼리는 등치가 워낙 좋잖아요. 육중한 코끼리가 댐처럼 강을 가로지르며 버티고 섰던 것 같아요. 그리고 떠내려오는 스페인군을 밟아 죽였습니다. 이것이 강 안쪽으로 도주한 병사들의 운명이었습니다. 현명한 자라면 어떻게 해서든 강가로 탈출했겠죠. 카르타고 기병이 그것을 막으려고 했다곤 해도 모두를 막지는 못했을 겁니다. 아마 탈출한 병사들이 훨씬 많았을 거예요. 그러나 강기슭에 막 올라온 병사들은 기진맥진했고 부대는 산산이 흩어졌습니다. 카이사르 시대 로마군이었다면 자기 원래 소속은 무시하고 근처에 있는 백부장 휘하로 달려가서 진을 편성했을 겁니다. 그러나 스페인군은 이런 조직을 경험한 적이 없어요. 부족 연합군이잖아요. 그들은 자기 부족을 찾아서 허겁지겁 돌아다닙니다. 그러다 보니 혼란은 더욱 가중됩니다. 한니발은 여유를 주지 않았습니다. 강 한복판에서 기병이 전투를 벌이는 동안에 아니, 사냥을 하는 동안에 이미 병사들을 밀집 대형으로 정렬시켜 놓았습니다. 강에서 빠져나온 스페인군이 강가에서 우왕좌왕하자 한니발군은 밀집 대형을 유지하며 강을 건넙니다. 지치고 흩어지고 강가에 산산이 흩어져 있는 카르타고군이 밀집 보병대의 상대가 되질 않죠. 한니발의 전투를 보면 정세 판단, 타이밍, 이 모든 것이 기계처럼 들어맞습니다. 밀집 보병대에 의해서 이제는 강가에서 이 차 살육전이 재개됩니다. 한니발로서는 고마운 일이었죠. 부족들이 연합해서 덤벼주는 바람에 스페인 중남부 지역이 모두 한니발에게 복속합니다. 이제 남은 도시는 하나, 한니발의 처음 목표였던 사군툼입니다. 이제 한니발이 이탈리아를 정복하려면 야전도 야전이지만 수많은 도시들을 함락시켜야 합니다. 사군툼에서 벌어지는 공성전, 한니발은 어떻게 대처했을까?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